다음 중 선거소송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선거 무효소송은 선거일의 지정, 선거인 명부의 작성, 후보자 등록, 투개표 관리, 당선인 결정 등 여러 행위를 포함, 포함, 포괄하는 집합적 행위인 선거의 효력을 다투는 쟁송이다. 선거 무효소송, 선거의 효력. 당선 무효소송, 당선의 효력. 당선 무효소송, 당선의 효력. 만약 선거가 무효라면 당선은 당연히 존재하지도 않는 거죠. 그죠? 선거가 무효면, 선거가 효력이 없으면 후보자 등록, 당선인 결정 자체가 다 없어. 당선 무효를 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선거 무효가 아닌 경우를 전제로, 선거는 적법 유효한 경우를 전제로 하는 것이 당선 무효 소송이므로 선거 무효가 되는 사유가 있으면 더 나아가서 당선 무효 여부를 따져볼 필요가 없다. 맞아요. 음. 국회의원 지역구 선거에 있어서 선거의 효력에 관하여 이의가 있는 선거인 정당 후보자를 추천한 정당의 하나는 또는 후보자는 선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까지 다 맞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비고로 국회의원 지역구 선거를 관할하는 당해선거관리위원회를 해야 돼요. 음. 국회의원 지역구 선거는 그 지역 선관위가 합니다. 음. 피고가 당해선거관리위원회, 각급 선거관리위원회. 대법원에 소를 제기하는 거는 맞아요. 선거의 효력, 선거 무효소송 대법원이 소를 제기하는 게 맞다. 국회의원 지역구 선거. 선거쟁송에 있어서 선거에 관한 규정에 위반된 사실이 있는 때라도 선거의 결과에 영향을 미쳤다고 인정되는 때에 한해서 선거의 전부나 일부의 무효 또는 당선 무효를 결정한다. 영향이 전혀 없으면은 뭐 이미 이루어진 선거의 결과를 뭐 그 어떤 조그만 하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랑 전혀 뭐 당선 여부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고 하면 당선 무효, 뭐 선거 무효 할 이유가 없겠죠. 그렇게 괜히 쓸데없는 돈을 한 번 더 써야 되잖아요. 맞아요. 여기 틀렸. 삼 번.